이과장 생존기 10화 수습하다. 누굴까? 무엇인가 정치적 목적이 있었다. 어떻게 수습해야 할까도 고민이었다. 사장의 의중은 뻔했다. 문제가 되는 직원들을 모두 해고하는 것으로 정리하려 할 것이었다. 네팔 라인을 모두 내보내고 명래와 사모니 형님을 보낸다고 해도 공장은 돌아간다. 조금 더 바빠지겠지만 베테랑이 없다고 해서 외국인 생산 직원을 반 정도 잘라낸다고 해도 공장을 돌리는 데는 문제가 없다. 직원이야 새 직원을 뽑으면 그만이다. 조금 바빠지긴 하겠지만 오히려 문제는 직원들이었다. 교포인 명래씨나 사모니 형님 같은 경우는 비자가 H2여서 아무 곳에나 취업이 가능해서 회사를 옮기는 것에서 자유롭다. 하지만 네팔 사람들은 다르다. 모두 비자의 종류가 E9여서 이직의 기회가 4번밖에는 주어지지 않아서 우리 쪽에서 해고를 했을 때 비자 만료로 본국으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이 생길지도 모른다. 치료차 입원한 병원에서 제대로 치료도 못해보고 나와서 신경이 곤두섰다. 짜증이 일었다. 노래라도 들을까 하다가 노래를 들으면서는 생각에 집중할 수 없다는 게 떠올라서 더욱 신경질이 났다. 난 예전부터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었다. 예를 들면 노래를 들으면서 책을 읽으면서 동시에 밥을 먹으면서 머릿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었다. 노래도 들었고 책의 내용도 모두 기억하면서도 머릿속으로는 노래나 책의 내용과는 상관이 없는 논리 구조를 세우는 것이 아무렇지 않게 가능했었다. 그것이 안 되기 시작한 게 작년쯤부터였다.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책을 읽는 게 불가능해졌다. 둘 중 하나의 내용이 머릿속에 정리가 되지 않았다. 결국 습관을 팟캐스트를 들을 때는 운동을 했고 책을 읽을 때는 그냥 가사가 없는 경음악을 듣는 것으로 바꿨지만 역시나 나이가 드는 것은 슬픈 일이었다. 몹시 피곤해서 휴게소가 나올 때마다 무조건 들러서 화장실을 다녀오고 10분쯤이라도 눈을 감고 쉬었다. 먼 거리 운전이라고 할 수 없었지만 내 몸 상태는 정상이 아니었고 머릿속으로는 계속해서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해야 가장 갈등 없이 끝낼 수 있을까를 고민했다. 휴게소에 들러서 배음료 하나를 사서 먹다가 오전 내내 음료만 먹었을 뿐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지만 배가 고프지는 않았다. 마침 타이밍 좋게 방경주의 전화가 왔다. 과장님 어디세요? 가고 있어요. 1시간 안쪽으로 도착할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좀 만났어요? 예, 일단 입단속들 시켜놓았는데 과장님, 그래도 좀 이상해요. 수지 언니 만났는데요. 자기랑 어제 다툰 건 맞는데 영상은 자기가 보낸 게 아니라던데요. 동영상 첨부해서 메일 보내고 그런 거 못한대요. 그리고 그 영상을 녹화한 것 같지도 않았대요.
화상 채팅을 어디서 했대요? 보니까 기숙사 같진 않던데. 모텔이었대요. 저녁에 퇴근하면서 김 팀장이 데려다 줬나 봐요. 서너 시간 있다가 김 팀장이 퇴근하고 새벽에 만나서 아침에 같이 출근했다던데요. 경주씨, 잘했고 가서 봐요. 잘했어요. 오늘 납품은 어떻게 됐대요? 김 팀장이 확인서 써주고 납품시켰어요. 결과 전엔 항상 원인이 있다. 폭로로 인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한다면 폭로로 발생된 일들 중 누군가 이익을 보는 사람이 있어야 한다. 수지씨는 범인으로는 모자란 점이 많다. 수지씨와 연결된 사람들 중에서 그런 일을 벌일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우선 생산직 직원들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아, 확인해야 할 것이 있었다. 그 화상 채팅의 화면이 언제 촬영된 것인가? 만약 그제 촬영을 하고서 어제 폭로된 것이었다면 이것은 더더욱 말도 되지 않는다. 수지씨가 범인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범인을 찾아야 한다. 수지씨는 시간적, 공간적으로 여유가 없다. 과거에 촬영된 것이라면 수지씨와 김 팀장이 그런 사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대상이 될 것이다. 아니면 아는 사람에게 정보를 빼올 만한 사람이다. 누가 있을까? 외국에서 일해서 그런지 네팔 사람들 간의 동료의식은 상당히 높았다. 만약 안다고 해도 아마 감춰줬을 것이다. 한 방에 같이 사는 유여령이라면 알 법도 하지만 여령이는 입이 무거운 데다 같은 중국인들과도 교류가 거의 없는 편이다. 아니, 그 이전에 다툼의 원인을 알아야 한다. 팀장의 실각으로 이득을 얻는 쪽을 생각해봐야 하는 건가? 팀장은 최근 들어 인심을 많이 잃었다. 너무나도 과한 언행, 심각한 자격지심으로 인해서 팀장의 언사에 상처를 받은 직원들이 많았다. 만약 이 일로 팀장이 실각하게 된다면 가장 큰 이익을 보는 사람은 역시 김 실장이다. 동생보다는 아들이니까. 오래전부터 아마도 창업 때부터 같이 고생을 한 사이였지만 김 실장은 알게 모르게 꽤 홀대를 받고 있는 형편이다. 주로 오갈 데 없는 사람을 먹고 살게 해준다는 식으로 취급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사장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과 달리 김 실장은 회사 일에 적극적이지 않을 뿐 일을 못하는 사람은 아니다. 적어도 김 팀장과 비교하면 회사의 20배쯤은 필요한 사람이다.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려하며 회사에 도착했더니 회사가 좀 이상했다. 짐을 풀지도 못하고 바로 공장 사무실이 아닌 2층 사무실로 올라갔더니 사장실에서 큰 소리가 나고 있었다. 방경주가 찔끔거리고 있다가 재빨리 나오더니 내게 상황을 설명했다.
사장님, 서울에서 내려오자마자 김 팀장 불러오라고 하더니 뺨 때리고 난리 났어요. 공장 전부 올스톱하라고 해서 기계도 다 껐고요. 강 기사님만 납품 가고 나머지는 그냥 다 퇴근했어요. 그게 되나? 내가 재고 관리를 맡은 이후로는 모든 것을 타이트하게 가져가고 있어서 재고분이 많이 없을 터였다. 당장 이런 식으로 기계를 꺼버리면 오늘 하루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2, 3일 뒤에는 문제가 생길 것이다. 다른 것은 몰라도 N유업의 중국 수출용 분유 뚜껑은 라벨을 붙이는 라벨 작업을 해야 한다. 그것은 그다지 여유가 없다. 200박스 정도는 나가야 할 텐데 미리 만들어두지 않았다. 여유가 없을 것이다. 부장님은? 같이 불려갔어요. 김 실장님도 안에 있고요. 차장님은 외부에 나가셨고 성 팀장님은 밥하고 있어요. 일단 나온 거 말하지 마세요. 나 밑에 내려가서 대강 일을 수습할게요. 네, 불안해 죽겠어요, 과장님. 걱정 마요. 내가 왔잖아요. 내가 왔다고 내가 무슨 형사도 아니고 단기간에 안정을 시킬 수는 없을 것이다. 늘 점잔을 빼는 사장이 저런 식으로 화를 내는 것도 처음 보았다. 하지만 일은 해야 한다. 라벨실에 내려가서 라벨 작업 일지를 확인했더니 오늘 내일은 야근해도 시간상으로 납품일이 간당간당했다. 일단 원청업체 납품 담당에게 전화를 걸어서 라벨기가 일시적으로 고장이라 AS를 신청해서 작업을 하루 정도 못한다. 하루나 이틀 정도 납품을 연기할 수 없느냐 물었더니 이틀은 안 되고 하루는 연기를 시켜주겠다고 해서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끊었다. 하루 연기를 시켜놓았지만 작업은 계속해야 한다. 퇴근했던 라벨조를 불러서 작업을 지시하고는 일단 팀장 사모에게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염대리, 이 과장입니다. 네, 과장님 어디세요? 회사에 왔는데 어디신가요? 1층 사무실이요. 갈게요. 오후에도 가동을 하지 않을 요량인지 온도가 모두 낮춰져 있었다. 돌아다니면서 기계 온도가 낮춰져 있지 않은 것을 모두 확인하고 돌아가고 있던 분쇄기들을 껐다. 당장 내가 해야 할 것은 모두 한 셈이었다. 팀장 사모인 염대리는 눈이 부어 있었지만 눈에 도끼가 가득했다. 분기가 얼굴까지 치밀어 올랐는지 몹시 억울한 표정이었다. 이야기를 듣기 전에 내가 듣고 싶은 것부터 물었다. 그 화면이요? 언제 찍은 거래요? 지난주 일요일이라던데요. 몸이 너무 아프다고 교회에 가질 않더니 집에서 그따위 짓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과장님, 이게 말이 돼요? 팀장님이랑 이야기나 해보셨어요? 왜 싸운 거래요? 아니, 그 미친 여자가 방을 얻어달랬대요. 애초에 왜 사귄 거래요? 모르겠어요. 그 말만은 안 하더라고요. 염치가 없어서 그런 건지 어쩐 건지 미안하다는 말만 하고. 사장님은 왜 저렇게 화가 나셨대요? 교회에 동영상이 퍼졌어요. 아버님이 이번에 장로가 되시려고 준비 중이셨는데 날아가 버려서. 예.
알고 싶은 것은 모두 알았다. 난 인사처류처를 보며 네팔 라인 3명의 비자 만기 시점과 우리 회사가 몇 번째 회사인지를 따져봤다. 다행스럽게도 모두 마지막 회사는 아니어서 정리가 그리 어렵지는 않을 듯했다. 아는 사출업체 대여섯 곳에 전화를 돌려서 여자 작업자가 필요한 곳을 알아보면서 취업 소개소에 단체 문자를 돌렸다. 곧 전화가 쏟아졌고 난 미니 달력의 스케줄을 확인하면서 면접 날짜를 잡았다. 이 모든 것을 처리하는 데 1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염대리는 나의 일처리에 상당히 감탄했는데 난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놓고서는 2층의 사무실로 다시 올라갔다. 뭔가 조용했다. 사장실의 문을 노크했더니 누구야! 라고 사장이 소리를 질렀다. 이 과장입니다. 라는 대답에 들어오라는 명이 떨어졌고 사장실 안에 들어갔더니 그 좋아하는 난 화분이 두 개나 바닥에 산산조각 난 채로 있었다. 모른 척하고 앉았다. 팀장의 양쪽 뺨이 벌겋다. 사장이 목소리를 꾹 누른 채로 내게 물었다. 아까 와서 뭐 했어? 네, 재고 파악해보고 납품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원청업체에 전화해서 하루 납기 미뤘습니다. 퇴근했던 라벨실 직원들 콜해서 라벨실만 돌렸습니다. 그리고 네팔 사람들 다른 곳에 보내야 할 것 같아서 아는 사출업체에 옮길 수 있는 데가 있는지 알아보고 취업 소개소에 전화 돌려서 면접 날짜 잡고 올라왔습니다. 사장은 팀장을 더 한심한 눈으로 쳐다보며 말했다. 봐, 저런 게 일이야. 일을 하려면 저렇게 하라고. 너처럼 내 눈치 봐가며 살살거리면서 깜둥이 년이랑 바람필 생각만 하지 말고. 그래, 이 과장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야? 일단 여기 있는 사람들이야 모두 같이 갈 사람들이니 어쩔 수 없고 생산직 직원들 분위기 흔들리지 않게 이번 일을 아는 사람들은 다 내보내고 한번 새로 물갈이를 할 생각입니다. 자세한 정황은 잘 모르지만 이런 일을 끝까지 추적해봐야 괜히 긁어 부스럼만 생길 것 같고 김 팀장도 실수인데 이것을 캐내는 방향보다는 그냥 한 번쯤은 덮어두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빨리 잊혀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잘 생각했어. 다들 나가고 이 과장은 나랑 이야기를 좀 더 하지. 쭈뼛거리면서 사람들이 나갔고 사장실 문이 닫히자 사장은 내게 은밀한 목소리로 한 가지 지시를 내렸다. 이 과장 말처럼 덮어. 하지만 진실을 알긴 해야겠어. 이야기를 들어보니 늙다리 외국인 계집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교회 인맥까지 훑었지만 돈을 요구하거나 한 것도 아니고 내 생각엔 김 실장 아니면 며느라가다. 이 과장 네가 좀 더 자세히 알아봐. 그리고 내일 조회 때 발표할 건데 이 과장 부장 달아.
너 밑에 김 팀장 넣을 테니까 단단히 굴려. 제발 사람 구실 좀 하게. 이 과장, 아니 이 부장. 네가 책임지고 명철이 놈 사람 좀 만들어. 알았지? 작가의 말. 쓰는 게 재미있어서 쓰고 있긴 한데 역시 대중적인 소설이 아니라서 뭔가 늘지 않네요. 비정기적으로 환생한 재벌 아들 이야기를 써보긴 해야 할까 봐요.